철없죠? 형 철없대. 빨리.
파이트.
우리도 없죠?
파이트. 철없다고 무슨 뜻이야?
아니, 철 없다고. 우리가 정석이 없다고.
철이 안 들었다는 뜻이야?
네.
아, 나보다 들어.
철이 없다. 찡찡찡찡.
아, 찐찐찐찐. 은석크. 나니가 스키.
원빈 군대죠.
원빈크.
아, 안녕.
<laughs> 나니가 스키.
잘 모르겠는데.
형을 괴롭히는 동생.
너가 제일 괴롭혀. 내가 이치방.
너? 선생님 뒤로 가세요.
에이, 형이 돼가지고 양보.
동생이 한번 해야
줄 뜨거운 물 나는데.
나 목말라.
선생님.
착하긴 해. 양보를 잘해요.
선생님.